저 사람이 왠지 믿음이 안 가. 우리는 그걸 설명할 수 없지만 즉각 알잖아요. 왜 앞에다 왠지라고 붙일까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할 수 없는데 내가 총체적으로 느낌 나는 거예요. 이 느낌이라는 게 브레인 과학에서 확 불거지기 시작한 거는 상당한 부분이 이 다마지오라는 사람의 연구 결과로부터 확립이 됐고, 우리의 느낌이라는 게 어떻게 형성되는가를 그 구성 요소를 밝혀놨어요. 그 책에서. 첫 번째 느낌의 구성 요소가 뭐냐 하면, 이 느낌이라는 게 브레인 과학에서 확 불거지기 시작한 거는 상당한 부분이 이 다마지오라는 사람의 연구 결과로부터 확립이 됐고, 지금 다마지오의 연구 결과는 법정에서도 일부 적용될 정도로 범죄 심리에서도 다마지오가 어떻게 느낌에 대해서 최초로 엄청난 중요한 사항이라는 걸 알게 됐나 하면, 천구백칠십 년도인가 젊은 은행원 환자였는데 자기가 회사에서 실직당했으니까 실직 수당을 받기 위해 갖고 자기가 정신병이 있다는 걸 진단서를 꺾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다마지오가 면담을 해봤더니 어, 이 사람 정상이에요. 뭐 정신병이는 더 똑똑한 거예요, 사람이. 은행원이니까 뭐 숫자도 밝고 굉장히 그 논리적인 사람이에요. Quoncing card test라는 게 있어요. 이 전전두엽이 조금 이 기능을 보는 아주 간단한 테스트가 있는데 뭐 다 정상이에요. 그때 당시 측정으로서는 이 사람을 진단서를 끊어줄 수 없어요. 그래갖고 한 달 후에 오라 그랬어요. 그때 당시 모든 이론 갖고는 뭐가 이 사람 정상이니까네. 그러면 하고 다마지오가 새로운 실험 세트를 준비를 했어요. 슬라이드를 한 백 장 정도 만들었는데 교통사고 장면, 뭐 안 좋은 장면들 있잖아요. 전쟁 장면, 사람 죽는 거, 부패하는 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슬라이드를 만들어 갖고 그 사람한테 보여준 거예요. 그걸 보여주고 당신이 다 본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라 그랬어요. 근데 이 사람이 그 설명을 슬라이드 본 걸 하나하나 설명을 하는데 굉장히 정확하고 논리적이고 하나도 이상하지 않은 거예요. 근데 면담을 쭉 진행하는데 다마지오가 억! 한 거예요. 아니 시체가 썩고 막, 막 이런 걸 설명하는 그 사람 얼굴 표정을 봤더니 담담한 거예요. 감정이 하나도 얼굴에 안 실려 있는 거예요. 만약에 안 좋은 장면 보면 무시 찡그리잖아요. 그게 안 보이는 거예요. 섬찟한 게 딱 떠올라갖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면담하자 해갖고 거짓말 탐지기 알잖아요. 거짓말을 하면 우리가 심리적 스트레스 받으면 피부에 땀이 나잖아요. 그럼 전기 저항이 바뀌는 거거든요. 그래서 딱 측정해 봤더니 피부 저항이 안 바뀌는 거예요. 거짓말 탐지기에 딱 드러난 거예요. 감정이 거의 요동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나중에 봤더니 눈이 있는 이쪽에 안와라 그러는데 이쪽에 brain에 큰 종양이 생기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조사를 해봤더니 이 사람이 직장 출근하면 서랍 정리하다 하루를 다 보내는 거예요. 꼼꼼하게 굉장히 꼼꼼한데 대충 적당히 잘한다는 게 우리 가능하잖아요. 이런 융통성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판단력이 다 망가져버린 거예요. 궁극적으로 우리가 직장에 나가면 이 일만 달성하면 되잖아요. 다음 스텝으로 안 넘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사장이 속 터져갖고 어떻게 될 거겠어요. 자, 이제 났죠. 그래서 다마지오가 탁 알게 된 거예요. 자, 이 사람이 뭐가 망가졌어요? 감정이 플랫했죠. 다시 말하면 느낌이 안 생겨버렸죠. 느낌이 망가졌더니 결과적으로 행동에서 판단이 정확하지 않다는 거예요. 나중에 그 사람이 친구를 사귀어도 꼭 사기꾼만 사귀는 거예요. 우리는 사기꾼을 어떻게 피해가요? 사기꾼이라 얼굴에 내가 사기꾼이라고 적어놓은 거 아니잖아요. 근데 그 미묘한 단서나 그 다음에 그 사람의 태도나 말이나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분석을 하잖아요.
저 사람이 왠지 믿음이 안 가. 우리는 그걸 설명할 수 없지만 즉각 알잖아요. 반대로 어, 왠지 저 사람은 호감이 가. 왜 앞에다 왠지라고 붙일까요? 그 원인을 모르겠다는 거예요. 원인은 잘 모르는데 구체적으로 설명을 할 수 없는데 내가 총체적으로 느낀다는 거예요. 흔히 눈치, 센스, 그 다음에 사기꾼 빨리 간파하는 거, 거짓말 간파하는 거, 궁극적으로 우리 느낌의 가장 센터입니다. 그게 다 의식화되지 않지만은 저 밑에 레벨에서 이 안와전전두엽 브레인과학을 해보면 굉장히 위에 있는 피질이거든요. 그게 사실은 창자 쪽부터 우리 내장하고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중간중간 단계를 거쳐서. 그래서 우리는 안 좋은 상대를 만나면 느끼하다는 말을 하잖아요. 그것이 창자가 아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창자에서 올라온 주로 이제 미주신경 이런 건데 올라와갖고 brain 이쪽에서 여러 가지 기억하고 온갖 종합 정보를 다, 다 모아갖고, 아, 지금 당신 앞에 있는 이 사람은 왠지 설명을 못하지만은 내 몸이 거부를 하고 있어. 그게 느낌입니다. 그 다음에 또 느낌이 가장 대상 있고 구체화된 게 감정이라 보시면 돼요. 공포 반응에 대해서 세계적 대가가 있습니다. 르두라는 사람. 르두라는 사람도 감정, 그 다음에 공포 반응 이쪽을 삼십 년 이상 연구를 했어요. 르두의 책도 국내에 얼추 한 네 권 번역돼 나왔어요. 르두가 굉장히 엄밀하게 우리의 느낌이라는 게 어떻게 형성되는가를 그 구성 요소를 밝혀놨어요. 그 책에서. 첫 번째 느낌의 구성 요소가 뭐냐 하면 일단 감각 입력이 들어와요. 놀라운 거 보거나 낯선 사람 볼 때마다 느낌이 생기잖아요. 감각이 들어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생존 회로가 작동해요. 뒤에서 훅 하면 놀라잖아요. 뭔가 들어온 거예요. 처음에는 훅 놀란 반응이 일어나죠. 그 다음에 훅 하고 화가 나요. 한번 실험해보세요. 그 친구 뒤에서 이렇게 확 하면 안 돼요. 자, 뒤에서 훅 하고 했잖아요. 청각으로 들렸잖아요. 생존 반응이 일어나요. 생존 반응이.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따져 물으면 시간이 들어요. 우리 대뇌 피질에도 중요한 부분이 남아있어요. 한 가지만 예를 들어줄게요. 이쪽에 대뇌 피질 안에 있습니다. 그 영역이 우리한테는 조금 약화됐는데 우리한테 흔적이 남아있어요. 과학자들이 실험을 해봤더니 화난 데 있다가 갑자기 캄캄하게 하면 신경세포가 막 미친 듯이 활동을 하는 거예요. 화나다가 갑자기 캄캄한 상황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는 오천만 년 전부터 신생대 초기부터 영장류가 출현했거든요. 오천만 년 전에 영장류 초기 때 우리 원숭이는 사실은 요만합니다. 심지어 제가 갖고 있는 자료에 원숭이가 요 손가락 요만한 원숭이도 있습니다. 보통 원숭이가 사백 종이 넘는데 구십 퍼센트는 요만하다 보시면 돼요. 요만한 거 누가 가장 좋아하겠어요? 독수리나 맹금류들이 쫙 선회를 하다가 그래서 그냥 팍 내꼽습니다. 저는 몽골 초원에서 종종 봅니다. 그거 일 초도 안 되죠. 그러면 우리가 옛날에 영장류 우리 초기 거기서 나왔잖아요. 그러면 그 피질이 있는 거예요. 그 피질은 바깥이 화나다가 갑자기 캄캄해지면 딱 있을 수 있는 상황은 바로 뭐죠? 위에서 덮친다는 거예요. 그러면 빨리 도망가야 되죠. 그래서 그쪽에서 빨리 알려주는 거예요. 브레인 자체. 우리한테 그대로 있어요. 그게 뭐 어디서 오는지 생각했다가는 다 먹히니까요. 영 점 일 초에 삶과 죽음이 갈라지는 거예요. 그게 생존 반응이에요. 그 다음에 신체 반응, 소름이 돋고 속이 미스거리고 심지어 토하기도 해요. 그 신체 반응이 일어나요. 자, 요게 느낌의 세 가지 구성 요소입니다. 자, 요까지는 금방 따라오는데 네 번째 구성 요소가 뭐냐 하면 르두에 의하면 피질의 각성입니다. 졸고 있다가 놀란 적은 별로 없을 거예요. 대부분 쌩쌩해야 되잖아요. 모든 상을 딱 보고 있을 때 팍 놀라는 거예요. 피질의 각성을 이제 브레인 과학에서는 cortex arousal이라는데 대뇌 피질이 항상 깨어 있어갖고 쫙 주위를 이렇게 주시하고 있는 상황인가 아니면 넋놓고 있는 상황인가 따라서 우리가 느낌을 생성하는 상황이 다 달라진다는 거예요. 술이 취해갖고 뭐 이렇게 정신이 막 풀어졌는데 무슨 느낌이 안 생기잖아요. 졸음을 무슨 느낌이 안 생기잖아요. 느낌이 언제 잘 생겨요? 쌩쌩할 때 잘 생기죠. 그래서 피질의 각성이 느낌의 네 번째 구성 요소입니다. 다섯 번째가 뭐냐 하면 바로 여기 가장 중요한 겁니다. 다섯 번째가 기억입니다. 특히 사건 기억. 내가 옛날에 어떤 위험한 사건을 당했다든지 그다음 아름다운 경치를 봤다든지 어떤 장면이 떠오르잖아요. 그게 바로 느낌의 사실은 가장 중요한 재료입니다. 그래서 다시 요약하면 느낌은 최소한 다섯 가지 구성 요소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감각 입력, 그 다음에 신체 생존 반응, 그 다음에 신체 피드백, 그 다음에 피질의 쌩쌩한 정도, 피질의 각성. 마지막이 가장 중요한데 당신이 기억했던 모든 경험 기억들, 그 다섯 가지가 동시에 작동하는 겁니다. Oh my science. 놀랍죠? 그 일 초 상관에 작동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다 어디서 왔는지 다 모르죠. 저 친구하고 오래 있으면 내가 불편해. 그때 나와갖고 불편했어. 알게 되잖아요. 이 다섯 가지 상황의 정보가 매 순간 brain에 올라옵니다. 그걸 다 종합해서 마지막 한 장으로 딱 보고하는 게 느낌입니다. 느낌을 신뢰할 수밖에 없죠. 근데 전적으로 신뢰하면 또 안 되는 게 뭐냐면 여기서 가장 많은 비중이 들어가는 게 기억이거든. 그 사람이 경험한 기억이 사실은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요. 생존에 관한 거는 사실은 극히 일부잖아요. 짐작하다시피. 그 사람이 기억을 주로 어디서 많이 했는가? 예를 들면 해병대, 공수부대 이렇게 험악한 훈련을 많이 받는 사람들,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훈련을 많이 받는 사람하고 직장생활 하는 사람하고는 이런 위험한 환경 만났을 땐 그거에 대처하는 여러 가지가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약하면 느낌은 궁극적으로 가장 많은 퍼즐을 차지하는 게 기억입니다. 그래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곧장 학습하고 링크된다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래서 하버드대 교수가 자기 자녀한테 가장 우선시했던 게 느낌이 훼손되지 않도록 느낌을 보호해 준 거예요. 왜냐하면 그 느낌은 가장 많이 들어온 소스가 기억이잖아요. 그 어린 시절 모든 기억이 아로새겨져 있는 그 방이 잿더미가 된 걸 봤다면 그 기억은 굉장히 훼손이 되는 거예요. 그 아름다운 기억은 그대로 보존해야 돼요. 그래서 심리학자들이 항상 하는 게 어떤 사람이도 내면의 세계를 들어가보면 울고 있는 다섯 살 어린애가 있다는 거예요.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지난번에 다른 강의에서 회상이 굉장히 중요하다. 상상하고 회상은 brain 안에서 해마 이쪽에서 같은 곳에서 만들어집니다. 오히려 상상보다 회상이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버릇처럼 옛날을 많이 회상을 해요. 느낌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느낌이 생겼고 그것이 나를 어떤 식으로 바꿔왔는가를 한번 추적을 해봤어요. 그래서 요거는 뭐 저 개인 어떤 삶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어떤 한 그 example로서 여러분들도 각자 살면서 느낌이 있고 그 느낌을 동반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전개됐고, 그래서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은 그 느낌이 지금 여러분들을 어느 쪽으로 움직여 왔는가를 각자가 한번 회상을 해보시라는 그런 계기로서 저 개인적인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저는 어릴 때 경주에서 자라다가 여섯 살까지 울진으로 이사가면서 포항부터 이제 바다가 얼추 보이잖아요. 근데 실제로 동해안 타보면 어디서부터 바다가 보이느냐 하면 강구쯤에서부터 보입니다. 지금 생각에 강구쯤에 왔는데 처음으로 바다를 봤어요. 평생 잊어지지 않아요. 내가 처음 바다를 본 그 순간에 그 끝없이 펼쳐지는 검푸른 바다가 완벽한 미지의 세계가 어린 동심을 그냥 엄습해온 거예요.
지금도 자연을 좋아하게 된 게 그 어린 시절 만났던 바다. 육십이 넘은 지금도 바다를 한 일 년 안 보면 답답해요. 두 번째는 뭐냐면 순천 송광사예요. 대학 들어가갖고 서클 활동을 하게 됐는데 불교 모임이었어요. 대장쯤 되는 사람이 시골에 있지 말고 같이 한번 가보자 하면서 그때 엽서를 보낸 거예요. 어, 정성도 고맙고 해갖고 참가한 거예요. 대학 일 학년 때. 새벽 세 시 반이라고 한 네 시쯤 예불을 하거든요. 그 시골에서 자란 고등학생이 뭘 하겠어? 곧 대학 들어간 학생이 아무도 모르는 상태에서 처음으로 그 고요한 산사에서 새벽 범종 소리를 들은 거예요. 그 느낌은 아직도 평생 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때 독서에 눈을 뜨게 된 거예요. 그때 그 수련대 원장이 법정스님이었어요. 내 마지막 날인가 나와갖고 설법을 하셨어요. 근데 그 설법은 내가 지금 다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딱 기억에 남는 게 있어요. 그 법정스님이 추천해준 세 권의 책이 독서의 길로 들어가게 된 첫 단초가 된 거예요. 그 법정스님이 소개해준 책이 뭐냐면 첫 번째 책이 아직도 기억이 나요. 나와 너라는 책이에요. 마르틴 부버라는 사람이 쓴 책이에요. 그 사람 노벨상을 받은 사람이에요. 나와 너란 책이 법정스님의 그 수필에도 보면 자기가 거의 평생 넘어야 될 산맥으로 이렇게까지 표현할 정도로 법정스님한테는 정신적 성숙을 하는데 결정적 역할을 하는 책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범주하는데 관계에 있어서 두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나와 그것, 나와 그것이라 했을 때는 그것은 it는 나의 도구일 뿐이라는 거예요. 나의 수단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또 한 가지 관계는 뭐냐 하면 황혼 무렵에 어떤 시인이 마주보고 있는 큰 느티나무가 있다 합시다. 그때 그 시인이 마주보고 있는 그 나무는 저 깊은 차원에서 관계가 맺어져 갖고 나와 너가 된다는 거예요. 대등한 관계로 마성꼴로 마주보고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 세계를 읊은 책입니다. 간단해요. 그래서 우리 흔히 사람을 목적이나 수단을 쓰지 마라 그러잖아요. 사람은 수단이나 목적이 될 수 없는 거예요. 사람은 I and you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책이 뭐냐 하면 에리히 프롬의 자유로부터의 도피. 에리히 프롬의 역작인데 이천만 되는 독일 사람들이 히틀러의 그 프로파간다에 의해서 전 국민이 이렇게 될 수가 있느냐. 초기에는 신과 우리가 한 몸이 돼 있었다는 거예요. 그 선악과를 따먹고 나서 신한테부터 자유를 획득했다는 거예요. 신한테부터 자유를 획득하면서부터 내가 결정해야 된다는 형벌을 받게 됐다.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근데 뭐 청소년이는 자기 스스로 결정하기가 위험한 결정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어른이 됐을 때 큰 부담은 가장이 되면 자기 가족 전체의 삶을 책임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결정을 자기가 하는 대신 그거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 책임의 부담이 너무 크다는 거예요. 자유를 얻었던 걸 다시 독재자한테 내가 더 이상 당신 시킨 대로 할 테니까 나는 책임 안 지겠다. 이런 양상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악과를 따면서 신하고 분리됐다가 다시 신하고 결합하는 과정이 바로 독일 국민들이 히틀러한테 결정권을 넘겨준 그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걸 분석한 탁월한 책이 에리히 프롬의 자유로부터의 도피라는 책입니다. 세 번째 법정 스님이 소개한 책이 뭐냐면 피카르라는 사람이 썼는 침묵의 세계라는 책이에요. 그 세 책을 읽으면서 대학 시절에 참 깊은 영향을 미쳤어요. 그때서부터 이제 아, 책이라는 게 이렇게 다양하고 심층적인 세계를 보여주는구나 하는 걸 알게 된 거예요. 느낌은 바로 신체 반응을 동반한다 그랬죠. 그리고 기억이 핵심이라 그랬죠. 그 모든 분위기. 그래서 리처드 파인만이 나는 문제를 푸는 것이 아니고 나는 문제를 느낀다 했을 때 바로 그겁니다. 그건 한 삶을 일생까지, 어쩌면 마지막 임종 순간까지 그 느낌은 갖고 갈 겁니다.
온몸이, 신체가 반응을 하고 생존 회로가 작동을 하고 피질이 각성이 되고 온몸으로 그 순간에 체화가 되는 겁니다. 즉각적으로 그 순간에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그게 평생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미국에서 석사 박사를 했다 그랬잖아요. 석박사 하는 중에는 거의 안 들어왔어요, 우리나라에. 육 년 반 동안. 실험만 했죠. <laughs> 공대생 다 그래요. 밤 비행기 타고 톡 오는데 그때 모니터로 무슨 그 다큐멘터리 영화를 봤어요. 영화를 보는데 영화가 굉장히 감동적인 영화였어요. 이제 박사학위를 다 끝냈다는 속이 후련한 상태잖아요. 편안하게 이제 내 삶을 되돌아볼 수 있는 그 시간이었어요. 비행기 타고 태평양을 상공을 넘어오는데 내가 창가에 앉았는데 창문을 딱 열었는데 저 동이 트는 거예요. 그거 잊을 수 없어요. 그때가 내가 학위를 마치고 귀국하는 순간이었잖아요. 그 모든 게 이제 겹친 거예요. 아, 그, 그 순간 잊을 수 없어요. 아, 그건 설명할 수 있는 세계가 아니야. 느끼는 세계지. 그거는 어떤 거냐 하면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결정을 할 때 마지막 판단의 기준선이 됩니다. 삶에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무슨 지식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다른 거는 다 부차적인 거예요. 물론 여기에 이제 중요한 게 기억이나 지식이 관련되긴 하는데 경제력이나 뭐 여러 가지 자기 삶의 상황들이 관련되긴 하는데 삶에서 마지막 순간에 결정하는 거, 가장 중요한 순간에 결정하는 거는 자기가 살아오면서 각인된 몇 가지 느낌이 그 판단선에서 딱 작동합니다. 오늘 어쨌든 이 유튜브가 책과 삶이라는 유튜브잖아요. 그래서 제대로 책하고 삶이 어떻게 서로 어우러져 갖고 서로 상호작용을 하는가를 좀 설명드리고 싶은 거예요. 독서 모임 와서 이제 공동운영위원장을 하면서 사람을 초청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때 시인들 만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또 공대생이니까 부족한 부분이 문학이나 시 이런 쪽이잖아요. 그리고 또 시를 좀 개인적으로 좀 좋아했고 그 시인들을 초청하면서 저도 이제 서서히 시의 세계에 공대생이 빠져들어가기 시작한 거예요. 시야말로 느낌을 언어적으로 포착하는 세계잖아요. 그래서 그 무렵에 제가 또 브레인 공부를 서서히 시작하게 된 거예요. 그 전에 미국에서 천문대를 꽤 오랫동안 다니면서 천문학을 좋아하게 된 거하고 그 다음에 독서 모임을 하면서 시인들을 만나게 된 거하고 그게 결합하면서 느낌의 세계, 감정의 세계 이쪽이 어떻게 되는가를 관심을 가지면서 브레인 공부를 시작하게 된 거예요. 이십 년 전에. 이번 강의는 일 부는 바로 십 대 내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느낌의 세계를 잘 아름답게 보호하고 갖고 와야 된다. 그거였고, 그 다음에 이 부에서 제가 이야기 드렸던 거는 바로 뭐냐 하면 느낌의 세계가 저 개인적 체험에서 어떤 꼭지들이 있었는가, 그걸 설명드리면서 그게 독서하고 어떻게 링크됐는가를 설명을 드렸어요. 여기서부터 제가 책을 왜 그렇게 많이 갖게 됐는가, 그거에 대한 답변이 되는 겁니다. 저의 모든 브레인이나 별을 보는 거나 그 다음에 어떤 침묵의 세계라든지 이렇게 만나게 된 그 밑에 깔려있는 공통 부분이 뭐냐 봤더니 바로 느낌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브레인 과학 쪽으로 들어가게 된 겁니다. 그리고 저의 공부의 원동력도 어린 시절, 그 다음에 대학 시절, 그 다음 유학 시절 그 세 건의 느낌을 동반한 그 사건이 결국은 삶의 큰 방향을 결정지으면서 양질의 기억을 모으는 독서운동, 학습운동 쪽으로 나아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약간 시적이고 문학적인 세계도 들어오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종교적 세계도 들어오면서 개인적 아름다움의 경험의 세계가 통합이 되면서 거대한 공부에 엄청난 추진력을 준 거예요. 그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